안녕하세요. 전 친구 한 명도 없거든요. 남정 작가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수로 간 구경입니다. 어버이날이라서 친정을 다녀왔다. 병원 검진일이기도 해서 아침 일찍부터 갔다. 병원에서 의사가 두 달 후 보자는데 굳이 석 달을 얘기하시며 자식들이 오기 힘들다며 약을 석 달치를 말씀하시는 엄마 본인 몸보다는 자식들이 고생하시는 걸 늘 생각하신다. 약국에서 건강 코디네이터란 사람들이 노인들에게 드링크 비타민을 주며 따뜻한 미소와 태도로 영업 중이었다. 십사만 원의 영양제를 내가 없었다면 사고 들고 오셨을 우리 엄마를 보니 약장수라는 영화가 떠오른다. 자식들보다 더 잘해주는 저들이 고마워서 약을 사줬다고 했었다. 병원 검진을 마치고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갔다. 우리 수준엔 비싼 점심이었다. 그런데 엄마는 계속 고기를 내 그릇과 남편의 그릇에 담으셨다. 겨우 네 덩어리의 그 돈이라니 우린 믿기지 않았지만 맛은 참 좋았다. 여전히 배고픈 우린 탕을 하나 더 시켰다. 실력 발휘하는 엄마가 혹시 적을까봐 난 내게 입맛이 안 맞는다라고 말하며 애꿎은 버섯만 건져 먹었다. 공원을 보여드리려고 온 우리 초보 운전자라서 실수로 어시장에 도착했다. 그때 우리 엄마께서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. 자식들 부담은 조금도 주지 않는 우리 엄마의 속마음에 그만 부끄러웠다. 심지어 이 지역에서 사 년째 사셨는데도 단 한 번 와보셨다는 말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다. 내가 너무나 부모님께 무관심했다는 생각이 들었다. 몰입을 지나치게 하는 집중, 엄마는 정말 행복해 하셨다. 바다에서도 너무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셨다. 이제 팔십을 바라보시는 연세, 친구들이랑 놀지 말고 난 엄마랑 놀아야겠다는 더 결심을 해본다. 겨우 과자만 사갔는데도 들을 수 없을 만큼 음식을 사주는 엄마. 불효자는 웁니다.